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원래는 이 쇼박스에 대해서 어제 영상이 올라갔어야 했지만 제가 몸이 너무 안 좋은 관계로 올릴 수가 없었습니다. 요새 저랑 이 성북개미랑 둘 다 지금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몸이 둘 다 지금 안 좋습니다. 그런데도 그래도 저는 오늘은 그래도 조금 괜찮아져서 이거 보시는 분들 있으니까 올려드리고 싶어서 올리게 되었습니다. 쇼박스는 우리가 이 4130원에 추천이 나갔던 종목이 되겠고요. 이제 곧 5,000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거 수익률 꽤 되실 겁니다. 적어도 15% 이상은 다 나실 걸로 보여집니다. 금요일장에도 2.9% 이상 올랐다라는 게 눈에 들어옵니다. 흐름 또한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요 회사는 다양한 라인업을 확보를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을 지금 가격에서 사라고 추천하는 게 절대도 아니다라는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걸 벌써 4130원에 샀기 때문에 가지고 가는 거고요. 지금 현재가에서 사라 이런 이야기 아닙니다. 그리고 쫓아가는 매매는 항상 물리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목심 부리지 마십시오. 욕심 부리다가 큰일 납니다. 이 주식시장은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닙니다. 욕심을 조금 버릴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제일 나쁜 습관은 주가가 올라갈 때 쫓아가서 사는 매매가 가장 위험한 거다. 내 계좌를 갉아먹는 거다. 그거를 가장 먼저 버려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쇼박스는요, 아직 싱크홀이라고 하는 이 영화가 올해 개봉이 될 수도 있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차승원, 김성균, 이광수고요. 재난영화인데 코믹이라고 들었습니다. 무겁지 않게 풀어낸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는 최민식, 김동희가 주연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도 올해 연말까지 해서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 그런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물론 이 코로나19에 대한 영향력이 줄어들어야지만이 개봉을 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사흘 박신양, 이민기 씨가 주연이다. 휴가는 신민아, 김희숙이 주연이다.
야차는 설경구, 박해수가 주연인데 설경구 씨는 굉장히 유명한 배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랑종, 이거는 이제 해외에서 개봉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압구정 리포터, 마동석, 정경호, 오나라, 오연서가 나온다. 개인적으로 여기 마동석 나오는 영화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시민 덕희라고 하는 이 영화도 있다. 여기 보시면은 라미란, 공명, 염혜란, 박병은, 장윤주, 이무생 주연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상선언이 올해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송강호, 이병헌, 전도연, 김남길, 임시완, 김소진 이렇게 나온다. 앞에 송강호, 이병헌, 전도연, 김남길은 굉장히 유명한 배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배우빨이 있어서 이 비상선언을 잘 만들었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좀 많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 19 이 백신 접종률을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종률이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우리나라가 20%가 넘었다. 5명 중에 1명은 이 백신을 맞았다라는 게 눈에 들어옵니다. 더군다나 이 강원도와 그 다음에 전북, 전남은 30%에 육박하다. 전남은 30%가 넘어가고 있다라는 게 눈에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백신에 대한 이 효과가 조금씩 나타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이 분노의 질주라고 하는 영화를 보시면은요, 그래도 200만 명을 넘어섰다라는 게 들어옵니다. 컨저링이 48만 명을 확보를 했고요. 그 다음에 크루엘라가 79만 명으로 나름 선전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캐시트럭은요, 여기 6월 9일 날 나왔는데, 8만 5천 명 정도 기록을 한 걸로 보여지네요. 그리고 이 파이프라인 국내 영화가 나왔지만 굉장히 부진했다. 아마 이거는 적자가 아닐까 그 생각이 듭니다. 아마 때를 조금 잘못 만나지 않았나 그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이 도굴과 내용이 조금 비슷하다 보니까 부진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13만 명을 기록했는데요. 굉장히 부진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쇼박스는 이 뭡니까, 적자가 나오는 상황에서도 라인업을 굉장히 잘 확보를 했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여기 보시면은 적자폭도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8억, 3억 정도 적자가 되겠고요. 가지고 있는 영화를 아직 내놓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내놓은 영화가 혹시라도 이 관객들을 많이 끌어올 수 있다라고 하면 이 주가는 더 올라간다라고 보셔야 되지 않나, 그 생각이 많이 듭니다. 지금 보시면은 영화 관련주 중에서는 이 유라고 하는 종목이 4,000원에서 15,000원까지 3배 이상 올라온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유도 똑같이 이 투자 배급을 하는 회사고요. 이 쇼박스는 아직 제2의 NEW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조금 더 가지고 가야 된다, 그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오늘 방송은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